강영구 박사를 만난 이 석여사는 시집 가는 거를 포기하지 않고 아예 자기가 돌보는 사람을 남편으로 생각했어요. 잘했죠? 네. 그런데 새옹지마라고 처음에 나쁜 게 나중에 좋고 처음에 좋은 집안에 돈 많다고 결혼했더니 이 남자가 술, 술버릇 더럽고 맨날 바람 피우고 맨날 집에 일 년이면 몇 번밖에 안 들어와. 그럼 이 여자 우라통 치밀어서 그냥 우리나라 유명한 여배우가 재벌하고 결혼했다가 보따리 쌌죠? 그죠? 가보니까 이게 사람, 내 말 뭐 더 이상 이야기하면 또 뭐라 할 거야, 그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지만은 이 세상은 하나가 좋으면 하나가 나쁜 게 있어. 꼭 따라다녀. 그러니까 그게 뭐냐? 하나가 좋으면 이 고생은 다른 말로 하면 뭐죠? 고생은 다른 말로 하면 뭐죠? 고통이야, 고통. 이 어떤 고통이 오면은 이 고생이 부잣집 아들들은 이 고통을 이길 수 있어 없어? 요새 애들은 못 참아. 이걸 못 참는 거야. 그러니까 이 고통이 오면 못 참고 그냥 포기해버려. 포기해버려. 음. 그러니까 이 고생을, 이 영적인 것, 우리 영은 고생을 하면서 코카콜라 병 있죠? 코카콜라. 코카콜라 병을 아프리카 사람들이 딱 주워 보니까 이건 처음 보는 거잖아. 맞아, 맞아요. 그럼 아프리카 사람 내에 코카콜라 병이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이거는 신이다. 이리 된 거야. 처음 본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코카콜라 병을 모셔놓고 신으로 섬기는 거야. 도저히 이것이 이렇게 각도가 정확하고 이렇게 과학적으로 만들어질 수가 없다는 거야. 이건 신만이 만들 수 있는 물건이라는 거야. 맞아, 맞아요. 어, 돌매나 이런 거 보면 자기들이 아무리 깎아봐야 그렇게 빛이 나고 광채가 나고 그런 병이 어디 있어. 야, 이거는 신이다. 이래가지고 그걸 신으로 섬기는데 그 뭐냐? 우리가 과거에 대한 기억이 없잖아. 그죠? 자기가 본, 그래서 기억은 성장해, 안 해? 기억은 성장합니까? 안 합니까? 성장해 가요. 그러니까 기억이 없는 어린애는 아무 물건도 몰라. 그래, 안 그래? 그러다가 물건을 하나하나 보면서 지혜가 늘어, 안 늘어? 그걸 제일 처음에 어린애들이 가지는 지혜를 뭐라고 그래? 제일 낮은 지혜. 알겠죠? 사물지. 사물에 대한 지혜가 제일 먼저 생겨. 그 다음에 용어름이 조금 크면은 처음에는 엄마 이게 뭐야? 그래. 그럼 아, 그거는 볼펜이야. 그럼 어? 볼펜? 그 머릿속에 딱 들어가 버려. 그 우리보다 미국에 가면 영어를 더 잘해. 몇 년만 있으면 학원을 안 보내도 애가 영어를 잘한다니까.
어, 뭐야? 엄마 이게 뭐야? 딱 그러면 어, 볼펜. 그러면 걔 머리에 탁 녹음이 돼. 그 다음에 오면 볼펜. 근데 이게 뭐 하는데 쓰는 거야? 또 이렇게 물어. 그래, 그래. 아, 그거는 글 쓰는데 쓰는 거야. 그러면 용도를 알죠, 그죠? 그 나이는 나중에 생겨. 처음에는 물건만 아는 거야. 그러니까 요게 어릴 때 제일 먼저 생기는 지혜, 사물지. 그 다음에는 뭘 알려고 하냐면 사실을 알려고 그래. 이걸 어디다 쓰는 거야? 맞아, 맞아요. 아, 물 먹으러 가서는 물컵 이래. 아, 그게 물컵을 쓰는 거다, 이거지. 물 먹을 때. 이렇게 처음에는 이게 뭐야? 그러면 그게 컵이야. 뭐 하는 건데? 물 먹는 거야. 어, 그래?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맞죠?
네.
그러니까 사물지, 그 다음에 사실지, 그 다음에 뭐예요? 그 다음에 뭐, 뭐라고 그랬어요? 창조지. 요게 뭐냐면은 우뇌를 쓰는 거야. 여기 처음에 좌뇌, 좌뇌, 우뇌를 쓰는 거야. 알겠죠? 요런 걸 좀 알아야 우뇌를 쓰는 거야. 그래서 이제 조금 크면은 고등학교 때는, 중고등학교 때는, 요, 요거는 중학교 때는 사실지를 배워. 아, 아, 이거는, 이거는 뭐다. 그, 이거는 뭐에 쓰는 거다. 이렇게 알다가 나중에 크면은 사창조지. 지가 만들어봐라. 종이 접시 비행기 만들어봐라. 뭐 해봐라. 행글라이더 만들어봐라. 이렇게 창조를 하게 해. 그죠? 그때 우뇌가 쓰이는 거야. 우뇌가. 좌뇌는 뭐예요? 그냥 엄마한테 신경질 내고 밥, 밥 안 주면 짜증내고 울고 이게 좌뇌가 하는 거예요. 배가 고프면 울어야 젖을 주잖아. 그러면 애가 울어. 그거는 그냥 좌뇌가 하는 거야. 그러면 우뇌는 안 써, 어린애가. 알겠죠?
네.
어, 그러다가 나중에 동물은 고양이나 개는 여름에 기온이 삼십오 도 이렇게 올라가면 털을 벗을 수 있나 없나? 에어컨 틀 수 있나 없나?
없습니다.
개나 동물은 우리가 만들어 놓을 때 참 죄송스러워요. 무진장 덥든 춥든 옷을 입었다 벗었다 할 수가 없어. 그래, 그래. 그러니까 이 기후 환경에 적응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인간만이 기후를 적응할 수 있어요. 에어컨도 만들고 선풍기도 만들고. 그래, 안 그래? 요쪽 가면 시원하네. 여기는 좀 시원한데 여기 가면 덥잖아. 근데 동물은 그런 걸 잘 못해요. 그러니까 동물들은 불쌍한 것이 여러분이 죄를 지어서 동물로 한번 가버리면 이건 추워도 그 털가죽을 덮어 쓰고 그냥 여름에 그냥 헐떡거려야 돼. 동물은 그래 안 그래요? 그렇잖아. 어, 무슨 대책이 없는 거야. 추우면 겨울에 추운데 얼어 죽는 개도 있어. 그렇죠? 뭐 옷을 더 입을 재주가 없는 거야. 그러나 우리 인간은 자기가 이런 고통이 와도 피해갈 수가 있어. 그래서 이 코카콜라, 코카콜라가 국민들이 그 아프리카 사람들이 본 적이 없으니까 신이 된 거지. 만약에 그 사람들이 코카콜라를 서울에 와서 한번 먹어봤다. 신이 될 수 있을까 없을까? 안 돼요. 이 머리라는 것은 매일 봄으로써 기억이 성장해. 맞죠? 네. 그런데 그것이 고통이 없이 성장해 놓으면 애 버리는 거야. 고통. 그래서 우리는 고통을 겪는 거예요. 알겠죠? 네. 그래 우리나라가 왜 남북이 분단돼 있냐? 지금 왜 이리 위험하냐? 큰 고통을 준다는 건 대한민국이 세계를 평화를 갈구해가지고 제발 저런 남북 통일이 됐으면 좋겠다. 맨날 북한하고 남한이 언제 육이오가 또 터질지 모른다. 이런 불안감 속에서 우리가 성장해야 우리가 세계 평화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민족이 되는 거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우리는 이런 전쟁의 공포가 없이는 그런 고통을 몇십 년, 칠십 년간 그런 고통을 겪지 않고는 우리가 세계 인류의 평화를 만들어낼 수 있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고통을 달게 받아야 돼, 안 받아야 돼? 이 고통 속에서 우리는 연꽃을 피워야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래 우리 한민족은 이 오천만 명, 남북 칠, 팔천만 명이 평화에 대한 간절한 고통을 지금까지 겪었어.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민족은 하늘에서 귀하게 쓰기 위해서 내가 와 있는 거야. 알겠죠? 예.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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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